자, 오늘 이 시간에는 백팔 쪽 속도와 가속도 실생활 문제, 응용 문제부터 봐보겠습니다. 자, 백팔 번 문제부터 봐볼게. 백팔 쪽에 백팔 번 문제네요. 그렇죠? 음, 자, 자, 문제가 어떻게 나왔냐. 어느 다이빙 선수가 수면으로부터 높이가 십오 미터인 다이빙대에서 뛰어오른지, 아, 수직운동이네요. 수직운동이죠. 그치. 다이빙대에서 뛰어올랐으니까 수직운동이야. 자, T초 후에 수면으로부터의 높이가, 높이가 X라고 나왔어. 아, 이렇게 나왔어. 자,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고 그랬네. 자, 그러면 뛰어오른 지 이 초 후에 속도를 구하라고 그랬지. 그럼 속도는 뭐야? 위치의 식을 미분한 게 속도죠. 그럼 속도는 마이너스 십 티 더하기 십이지. 그럼 뛰어오른 지 이 초 후의 속도는 브이투니까 마이너스 이십 더하기 십이니까 얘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십. 이게 속도겠네. 맞죠? 자, 이 선수가 가장 높은 곳에 도달, 도달할 때까지, 아, 가장 높은 곳에 도달한대. 그럼 어떤 때야? 속도가 영일 때죠. 수직운동에서. 네? 속도가 영일 때니까 어떻게 돼? 속도가 지금 마이너스 십 티 더하기 십인데 얘가 영일 때니까 t가 어떤 때야? 일이네. 네? 그 시간은 그러면 일 초일 때고, 그때의 높이는, 그때의 높이라는 건 뭐야? 엑스 원이겠죠. 엑스 원. 어, 엑스 원은 뭐가 돼? 마이너스 오 더하기 십 더하기 십오네. 맞죠? 얘는 뭐가 되냐? 이십. 그래서 이십 미터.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이해 갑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그쵸? 수직운동이니까 최고 높이에 도달할 때 계속 얘기 나오고 있네. 자, 그럼 삼 번 봐봐. 이 선수가 수면에 닿는 순간의 속도. 자, 수면에 닿는다. 수면에 닿는다는 소리는 뭔 말이야? 땅에 떨어진다라는 얘기잖아. 땅에 떨어진다. 네? 자, 땅에 떨어진다는 말은 뭘까? 자, 위치의 식 x 마이너스 오 티 제곱 더하기 열 티 더하기 십오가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된다, 이 소리죠. 자, 그럼 마이너스 오로 나눠주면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삼은 영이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서 t 마이너스 삼 곱하기 t 플러스 일이 영이 돼서 t가 어떤 때겠어? 삼이겠죠. t가 마이너스 일 초라고 얘기하는 건 또라이지. 맞죠? 그러면 t가 삼일 때의 속도, 문제는 브이 쓰리 구하라 이 소리죠. 그러면 아까 브이티가 뭐였니? 위에서 마이너스 십 티 더하기 십이었죠. 브이 쓰리는 마이너스 삼십 더하기 십이니까 그때의 속도는 마이너스 이십 미터 퍼 초. 자, 수학 선생님들마저 이렇게 뒤에 이 단어 뭐냐 단위 이거 잘 표현하라는 선생님들 꼭 계시니까, 어? 이것도 꼭 잘 챙깁시다. 알겠죠? 음.
<clears throat> 자, 실생활 응용 문제라는 게 선생님이 얘기했지. 수평운동 아니면 수직운동 이거 두 가지밖에 안 나오니까 문장을 읽다가 얘가 수직운동을 얘기하는 건지 수평운동을 얘기하는 건지 그것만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지? 자, 봐봐. 자, 운동장에서 지면의 수직인 방향으로 쏘아올린 물체의 T초 후에 지면으로부터의 수직. 아, 이건 무슨 운동이야? 수직운동이죠. 맞죠? 아, 그럼 수직운동이고 그때의 위치에 관련된 식이 사십 티 마이너스 오 티 제곱 이렇게 됐다 이 소리야. 자, 이 물 로켓이 최고점에 도달한 후, 자, 최고점에 도달한 후 떨어지면서 높이가 지면에 삼십오 미터가 되는 순간의 속도. 야, 이 부분들이 약간 좀 까놨네. 맞죠? 그치? 자, 그럼 여기 봐봐. 일단은 이거부터 봐볼게. 속도는, 어, 속도는, 속도는 뭐가 되니? 얘를 미분한 게 속도니까 속도에 관련된 식은 뭐가 되냐? 얘를 미분하면 사십 마이너스 십 티라 이 소리야. 자, 이제 잘 봐봐. 자, 문, 뭐냐? 언어 영역을 잘해야 됩니다. 자, 봐. 이 물 로켓이 최고점에 도달한 때부터, 응? 그치? 최고점에 도달한 때부터 도달한 후 떨어지면서 높이가 지면에서 삼십오 미터가 되는 순간의 속도를 구하라고 그랬지. 그럼 여기 봐볼게. 지면에서 삼십오 미터니까, 자, 위치 사십 티 마이너스 오 티 제곱이 뭐가 되냐? 일단은 삼십오가 되는 순간을 찾아보자. 맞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 티 제곱에 사십 티 마이너스 삼십오는 영이네. 자, 마이너스 오로 나누면 t제곱 마이너스 팔 티 더하기 칠은 영이어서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일이니까 t는 일 초하고 t는 칠 초가 된다 이 소리네. 삼십오 미터가 되는 순간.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최고점에 도달한 순간은 뭐겠어? 최고점에 도달한 순간이란 건 뭐야? 속도가 영일 때지. 그러면은 사십 마이너스 십 티가 영일 때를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십 티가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t는 뭐가 돼? 사가 된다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그럼 여기 봐봐. 얘는 생각을 이렇게 해야 된다 이 소리죠. 응? 자, 봐봐. 얘는 봐봐. 운동장에 지면에 쏘아올린 물로켓이 이렇게 또 이렇게 쐈어. 자, 그럼 여기가 속도가 최고점에 도달할 때 속도가 영일 때고 그때의 시간은 뭐야? t는 사라 이 소리죠. 그치? 최고점에 도달한 후에 어느 위치에 삼십오 미터 지점에 있을 때의 시간, 이때의 시간은 뭐냐 그러면 칠 초겠죠. 이해 가냐 안 가냐? 갔지?
이해 갑니까? 어? 그러면 봐봐. 그때 삼십오 미터가 되는 순간의 속도는, 아, 그럼 t가 칠일 때의 속도를 구하라 이 소리네. 선생님 너무 거창하게 나갔네. 브이 칠만 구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사십 마이너스 십 곱하기 칠이니까 뭐가 되냐? 마이너스 삼십 미터 per 초. 자, 여기서 선생님이 왜 이걸 얘기한 거냐면 t가 일이 아니고 t가 칠일 때를 왜 봐야 되는지를 얘기해 준 거야. 이해 갔죠? 그치? <clears throat> 자, 지금 백팔 번에 일 번하고 이 번은 다 수직운동에 관련된 거였어요. 자, 이제 백구 번 문제 봐볼게. 자, 백구 번 문제 봐. 달리는 열차가 제동을 건 후 t초 동안 달린 거리 엑스미터는 이거라고 그랬어. 열차가 정지할 때까지 걸린 시간과 그때의 움직인 거리. 아, 자. 열차, 달리는 열차가 제동을 건 후 t초 동안 달린 거리 x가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게 속도가 된다고 그랬지. 브이티는 어떻게 되냐? 이십칠 마이너스 영 점 구 티가 돼버리니? 맞죠? 자, 선생님이 개념 강좌에서 이런 얘기 한번 했었어. V는 브이 제로 플러스 에이티 꼴. 자, 이게 나오면 제동거리하고 관련된 거라고 했는데, 이런 문제가 나오면 제일 쉬운 게 뭐냐? 그래프를 그리세요. 자, 브이티 그래프를 그리면, 여기 봐봐. 얘의 그래프를 그려주는 거야. 자, Y절편, 그러니까 V절편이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V절편이 이십칠이고, 요렇게 그린다, 소리지. 그럼 여기가 T절편 어떻게 해야 돼? V에다 영 대입해서 직선 그리듯이 그리면 되는 거야. 영 점 구 티니까 영 점 구 티가 이십칠 돼서 T는 뭐가 돼버리냐? T는 뭐가 돼버려? 삼십이 돼버린다, 이 소리죠. 여기가 삼십이라, 이 소리야. 즉, 여기가 속도가 영일 때니까 어떻게 돼? 자, 정지할 때까지 걸린 시간은 몇 초야? T는 삼십 초. 여기서 브레이크를 밟아서 이렇게 쭉 해서 여기서 속도가 쭉 떨어져서 삼십 초에 일 때 정지했다, 이 소리죠. 그럼 그때까지 움직인 거리는 얘의 면적을 구하면 된다고 그랬지. 이분의 일 곱하기 삼십 곱하기 이십칠. 이해갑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그 다음에 얘를 계산하면 십오니까 이십칠 곱하기 십오를 하면 오, 칠에 삼십오, 오, 이십, 십삼에 일칠칠, 일이이, 오, 영, 사백오 미터 움직였다 이 소리네. 맞죠? 그러니까 삼십 초 동안 걸리고 움직인 거리는 사백오 미터였다. 이해 갔죠? 이해 갔지? 어. <clears throat> 자, 이 제동거리에 관련된 문제. 자, 이번 문제도 마찬가지 문제죠. 달리고 있는 어느 열차가 제동을 걸어 정지할 때까지 t초 동안 움직인 거리 엑스미터일 때, 자, 엑스티는 지금 무슨 관계가 성립한대? 십팔 티 마이너스 삼 티 제곱인 관계가 성립한대. 그러면 브이티는 어떻게 되냐? 십팔 마이너스 육 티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맞죠? 아, 제동거리 물어보는 거니까 브이티의 그래프를 그리고, 자, 그러면은 십팔에 여기가 삼이겠죠? 이 직선의 방정식을 그리면 요렇게 그린다 이 소리지. 맞죠? 그럼 정지할 때까지 걸린 시간은 뭐가 되는 거야? 삼 초가 되는 거고, 그때까지 움직인 거리는 얘의 면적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십팔. 선생님 얘기했죠? 브이티 그래프에서의 면적은 항상 실제로 움직인 거리야. 삼, 구, 이십칠. 자, 이십칠 미터 움직였다 이 소리네. 이해갑니까? 시간은 삼 초가 걸렸고요. 정지할 때까지. 자, 백십 번 문제 봐볼게. <clears throat> 어떤, 어, 목소리가 왜 이렇게 <clears throat> 잠기는지 모르겠네. 미안합니다, 여러분. 자, 어떤 열차가 직선 궤도를 브이 제로에, 이게 초속도라고 그랬어. 속력으로 달릴 때 브레이크를 걸면 그 순간부터 멈출 때까지 T초 동안 달린 거리 S가 요렇게 나온다고 그랬지. 맞죠? 열차의 오백 미터 전방에 장애물을 발견하였을 때 충분히 멈출 수 있는 속력의 최대값. 자, 백십 번 문제는 조금 어렵네요. 자, 그럼 여기 봐보자. 자, 봐봐. 자, 자, S, 이치에 갈린 거리 물어봤으니까 얘를 미분한 게 뭐겠어? 속도겠죠? 예? 속도란 말이야. 그럼 속도는 얘를 t에 관해서 미분하면 어떻게 돼? 브이 제로 마이너스 영 점 팔 티. 요렇게 됐다, 이 소리지. 맞죠? 이해갑니까? 그치? 어, 이게 이제 속도와 시간에 관련된 문제라 이 소리야. 시간에 관련된 식이라 이 소리야. 그럼 여기 봐봐. 자, 뭐라고 그랬어? 자, 브레이크를 걸면 멈출 때까지의 그거니까, 자, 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자, 잘 들어보세요. 브이티 그래프인데, 그럼 T절편을 하면 여기는 뭐가 되니? 브이 제로일 거고, 요렇게 그릴 거란 말이다. 그러면 V에다가 영 대입하면 어떻게 돼? 브이 제로 마이너스 영 점 팔 티니까, 자, 영 점 팔 티가 브이 제로 되는 거지. 그럼 영 점 팔이란 게 뭐냐? 오분의 사 아니냐? 오분의 사 티가 브이 제로니까 t는 뭐가 되는 거야? 사분의 오 브이 제로. 여기에서 이제 정지한다 이 소리야. 사분의 오 브이 제로가 됐을 때. 이해 가니? 그치? 자, 그런데 여기 봐봐. 이제 문제 잘 봐야 돼. 열차의 전방 오백 미터에서 전방에 장애물을 발견했죠. 맞지? 그럼 여기 봐봐. 자, S가 오백보다는 작거나 같아야지만 뭐야, 충분히 멈출 수 있는 속력이니까 부딪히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전방에 오백 미터에서 장애물을 발견하면 그때까지 움직인 거리는 오백보다 최대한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 소리지. 그럼 즉 브이 제로 티 마이너스 영 점 사 티의 제곱이 오백보다 작거나 같다 이 소리네. 쌤 말 이해 가니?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어? 그럼 여기 봐봐. 여기서 t가 뭐야? 사분의 오 브이 제로 아니니? 맞죠? 정지할 때까지 걸린 시간이니까. 그럼 여기 봐봐. t 자리에다가 사분의 오 브이 제로를 대입해 봤단 말이야. 여기다가 사분의 오 브이 제로를 대입해 봤어. 요렇게. 맞지? 네? 사분의 오 브이 제로를 대입한 이유가 뭐니? 지금 문제가 뭐야? 충분히 멈출 수 있는 속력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이 시간에 관한 식을 정지할 때 걸린 시간을 속도 브이 제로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서 여기다 대입해서 썼다 이 소리죠. 이해 가니? 그럼 여러분들 이것만 좀 산수 좀 해보세요. 요것만. 영 점 사가 지금 오분의 이잖아. 네? 그치? 이 정도는 충분히 산수할 수 있죠. 이거 산수해보면 팔분의 오 브이 제로의 제곱이 오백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산수 꼭 해봐야 돼요. 이해 가니? 그러면 오 브이 제로의 제곱이 뭐 이렇게 숫자가 더럽냐? 사천에 브이 제로의 제곱이 그럼 어떻게 되냐? 팔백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잖아. 맞지? 그럼 얘를 계산해보면 어떻게 돼? 브이 제로는 얘들아 초속도잖아. 속력이라고 그랬어. 속력은 선생님이 무조건 크기만 갖고 있으니까 음수가 될 수 없다고 그랬지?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 루트 팔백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브이 제로는 어떻게 되니? 이십 루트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 소리죠. 네? 그래서 속력의 최대값은 뭐가 된다? 이십 루트 이가 브이 제로가 이십 루트 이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십 루트 이 미터 per 초. 네? 이게 속력의 최대값이 된다 이 소리야. 자, 백십 번 문제는 약간 까나서 조금, 조금 어렵네요. 자, 여러분 이해 가셨죠? 그치? 자, 다시 한번 문제 전체의 이해를 해봅시다. 자, 어떤 열차가 직선 궤도를 브이 제로 미터 속력으로 달릴 때 브레이크를 걸어서 그 순간부터 멈출 때까지 T초 동안 그자. 원래 이 속력으로 달렸는데 이 순간에 브레이크를 밟았어. 그치? 그래서 얘를 미분한 게, 얘를 미분한 게 지금 속도에 관련 식이 나왔고, 이렇게 쭉 돼서 여기가 지금 멈춘 시간이라 이 소리야. 그런데 열차의 오백 미터 전방에 장애물을 발견했어. 그럼 여기 봐봐. 멈출 때 브레이크를 걸면서 멈출 때까지의 거리 S는 일단은 안 부딪히려면 어떻게 해야 돼? 오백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오백 미터 전방에 장애물을 발견했으니까.
그치? 즉, 이 넓이 S에 관한 식이 이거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 소리야. 근데 문제는 속력의 최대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이 식 자체를 속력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야 되니까 그때의 t값을 구해봤단 말이야. 정지할 때까지의 시간은 정지할 때까지 시간 t를 구해봤더니 그때는 t를 속도로 나타낼 수 있는 시간이 사분의 오 브이 제로라 이 소리야. 이걸 여기다 넣어서 푼 거밖에 없어. 네? 그래서 속도에 관련된 뭐야 범위가 나와서 최대값을 구할 수 있는 그런 문제라 이 소리죠. 이해 갔지? 그죠? 자, 백팔 쪽 여러분하고 같이 봐보았습니다. 자, 복습 잘 하시고요.